비는 안 오네.
이제 빨리 나가.
배만큼 배고프대요.
엄마, 엄마 뭐 먹고 싶어요?
응? 자고 일어났으니 물 한 컵? 잘 먹을게요.
떡국이다! 떡이네. 찾았다, 떡 여기 있다. 엄마, 오빠가 브로콜리 기차 있다. 없잖아.
뿌뿌.
농담이야, 농담.
뿌뿌.
우와. 엄마, 저 놀러 가는데 차 안에서 이 맛을 보다니. 우와, 예쁘다.
여기 내 세상이 들어가 있는 거야.
비눗방울 엄마 봐야. 우와, 오빠 아기 비눗방울. 오. 꿈먹기 하려고 꿈먹기 가져왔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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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공원 뿅뿅. 공원을 뿅뿅해요.
공원을 신나게 산책을 해요.
오, 맞았어. 공원을 산책해요. 우가, 우가. 뿅뿅뿅뿅.
고릴라!
뿅뿅뿅뿅. 고릴라는 세 글자고, 뿅뿅뿅뿅은 네 글자네.
우가, 우가.
뭘까?
우, 라, 무탄.
오!
몰라.
오, 랑, 오랑, 우탄.
라, 모, 타. 저 맞췄다. 우야무탄. 저가 먼저 말했어.
오, 오랑우탄. 맞았네.
난 우아무탄. 난 돌 지금.
오랑우탄.
우랑우탄.
오, 오랑우탄.
오랑우탄. 우양우탄.
오, 오랑,
오이, 우양우땅.
오랑,
오지똥까. 오지똥까. 그러면 이건?
우리 뿅뿅.
우리 가족.
오, 우리 가족 아니고, 우리 뿅뿅.
우리 놀자.
여기는 우리 뿅뿅이야.
우리 산책하자. 우리 갖고 놀자.
여기는 이곳은 우리 뿅뿅.
우리 집이야. 우리 차?
이 장소는 우리 뿅뿅.
우리 지구? 우리 나라. 우리의 비밀 장소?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엄마 다 말랐을까? 아기를 잡았네.
불씨가 타오르고 있어. 숨바꼭질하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찾는다. 많이 있으니까 많이 먹어. 천천히.
아빠 많이 사왔잖아.
안 터트렸다고요.
바나나기.
근데 저는 어린이가 좋아, 어린이.
엄마 뱃속 바나나기 1살, 2살, 3살,
3살?
9살?
아니, 아,
8, 8살?
밖에 나오니까 잘 먹네.
아니, 8살?
아니, 먹지 말고 이제 얼른 해봐.
9살? 9살 아니야, 오빠? 때리면 아프잖아.
지금 꿈 아니야?
네.
아팠어?
네.
재롱둥이? 점박이 물범.
물범이요?
우와, 온다.
와! 신기하게 생겼다. 내 거꾸로 수영을 하고 있어, 거꾸로.
이제 앞으로 간다.
얼굴. 우와, 얼굴 귀여워.
우와.
내 거 먹는. 이 미스켓인가
미역국 어제 티몬.
엄마 떨어져. 이제 캥거루 봐야 가겠다.
여긴데 캥거루.
티몬, 티몬.
여기 있다.
우와, 캥거루다. 아기는 어떻게 생겼을까? 아기가 들어있나 봐. 이렇게 더운 날씨에 사막 여우가?
사막여우 보니까 덥니? 너희들?
아니요. 어, 저기 또 있다.
잘 잤어?
바쁘네.
깜짝 놀랐다. 엄마 저기 있는 거북이를 꺼낸 줄 알고.
보고 싶은데.
말 안 듣는 청개구리. 너희들 알콩달콩. 너희 친구들이야.
아, 걔가 이렇게 움직여요.
개를?
엄청 멀리서 봤잖아.
개를 정말 가까이서 보다니.
아, 걔가 안 물지도 몰라.
물 먹고 있어. 물 먹는 거 봤어?
먹어봐야겠다. 물도 줄줄줄줄줄줄.
배트맨, 배트맨.
엄마, 그럼 바람이
배트맨.
잠들었습니다. 그게 김밥이야?
아, 노란색이 또 뭐가 있지?
아니, 노란색으로 빛난 다음에 이게. 어?
아, 빛나는 거야?
단무지를 그렸나 봐.
우와, 여러 가지 색깔 김밥이네? 멋지다.
아니, 포장지 김밥을 또 만들 거야. 먼저 포장지 먼저. 이거 풀 때는 시간이 꼭 걸릴 거야. 그동안 오빠가 보고 있어요. 글씨 써야겠다. 이거는
김밥, 김밥, 돌돌 마른 김밥.
김밥 어떻게 써?
김, 밥, 파.
스폰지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나 반은 알아.
스폰지 빠빠빠빠빠빠.
바지 할 때. 오, 그래, 바. 에다가 또 비읍 받침이 밑에 가 있는 거야.
스폰지 빠빠빠빠베베베.
밥.
베베베베베베베베. 지금은 빛을 끄고 이건 밤에 쓰는 낚싯대고
오, 김밥.
그리고
맛 있다.
다. 김밥.
그건 맛이다. 자, 맛 있다는 이렇게 쓰는 거야.
김밥.
아빠 여기 와봐요.
봐. 맛 있다.
여기 있어줘.
여기다가?
너무 크게 하면 안 돼. 아, 걱정돼.
알겠어. 자.
너무 작잖아, 그건. 좀 더 크게.
자, 마에다가 맛.
조금 더.
시옷 받침이면 맛.
맛.
맛. 잇,
얼른 너무 크게 하면 안 돼.
잇, 다.
마지막은.
김밥 맛있다.
맛있다, 김밥.
맛있다, 김밥.
이제 다 했다.
이제 난 밤이 돼서 자야지.
너!